예, 너 바쁘니? 아니요, 어머니. 별일은 없는데 어쩐 일이세요? 잘 됐네. 그럼 이따가 우리 집에 좀 들러라. 갑자기 왜요? 내가 좋은 거 구해놨어. 예? 좋은 거라뇨? 그게 뭔데요? 너 그릇 세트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니? 아, 맞아요. 지난번에 친정에 가보니까 저희 아빠 쓰시는 그릇이 너무 낡아 보여서 싹 바꿔드려야겠더라고요. 아이고, 사돈 어른도 혼자서 고생이시다. 남자 혼자 살림이 오죽할까. 너희 어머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지? 이제 삼 년 넘었어요. 그래, 그동안 무슨 정신이 있으셔서 살림 돌보며 사셨겠니. 그래서 말인데 내가 그릇 세트 좋은 거 하나 가져다 놨어. 네? 정말요? 응, 그러니까 이따 집으로 가지러 오라고. 그릇이 종류별로 어찌나 많은지. 내가 가져다 주려고 해도 무거워서 들지를 못한다니까. <laughs> 어머, 어머님. 저희 아빠까지 신경 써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너희 아버지야 사돈이기도 하지만 미래의 내 고객이기도 하니까 당연히 잘해드려야지. <laughs> 예? 미래의 어머님 고객이라고요? 저희 아빠가요? 그래. 아버지 지금 타시는 차 너무 오래되지 않았니? 아, 차요. 설마 시애미가 중고차 딜러인데 아버지 차를 다른 데서 사드릴 생각하는 건 아니지? <laughs> 근데 저희 아빠는 아직 차 바꾸실 계획이 없으시던데. 어쨌든 차 바꾸게 되면 꼭 나한테서 해야 한다. 내가 진짜 새 차 같은 중고차로 잘 알아봐 줄게. 아빠랑 상의 한번 해볼게요. 그래, 그래. 그럼 이따가 보자. 네, 어머니. 몇 시간 후. 어머니, 저 왔어요. 어, 왔니? 그릇 세트는 어디 있어요? 이거야, 이거. 어때? 너무 좋지? 근데 이거 박스 포장은 없어요, 어머니? 그런 건 원래 없어. 예? 이거 어디서 가져오신 거예요? 여기저기 지저분한 것도 좀 묻어있고 박스 포장도 안 되어 있고 좀 이상한데. 어머니가 사신 거예요? 사긴. 이런 걸 돈 들여서 왜 사? 여기 밑에 재활용품 처리장에서 주워왔지. 뭐라고요? 주워오셨다고요?
어머니, 그릇 같은 걸 주워오시면 어떡해요. 누가 뭐 하다가 버린 건지도 모르는데 이걸 식기로 쓸 수는 없잖아요. 어쩐지 여기 막 이상한 게 묻어있더라. 아이고, 유난 떨기는. 그까짓 거 설거지 한 번만 하면 싹 없어지지. 그래도 여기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게 묻어있을 수도 있고 화학물질 잔여물 같은 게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요. 안 죽어 얘. 그런 거 무서워서 너 식당에서 밥은 어떻게 먹냐? 식당 그릇들이 얼마나 깨끗할지 어떻게 알고. 그거랑 이건 다르죠. 이건 누가 쓰레기로 버린 거잖아요. 어떻게 저희 아버지 드린다면서 쓰레기를 주워다가 가져가라고 하세요? 게다가 음식 담을 그릇을요. 다른 건 몰라도 입에 들어가는 건 조심해야죠. 얘가 얘가 이렇게 보는 눈이 없다니까? 여기 글자 보이지? Made in Italy. 이거 이태리 명품 그릇들이야. 게다가 어디 금간데도 한 군데도 없고. 딱 봐도 어느 부잣집에서 고이 모셔놨다가 사정이 생겨서 내놓은 거라고. 내 눈썰미나 되니까 이런 거 딱 알아보고 가져오지. 너 같았어 봐. 길에 보물이 떨어져 있어도 그냥 쓰레기인 줄 안다니까. 그래서 눈이 보배라고 하는 거야. 명품이고 이태리고 그딴 거 전 모르겠고요. 다른 것도 아니고 음식 담을 식기까지 누가 버린 것 주워다 아빠 드리고 싶진 않네요, 어머니. 그렇게 좋은 거면 그냥 어머니가 쓰세요. 전 이만 가볼게요. 그날 밤. 어머니 말이야, 진짜 너무하셨어. 아, 또 왜? 엄마랑 제발 잘 좀 지내봐. 넌 우리 엄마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냐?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어머니가 아까 낮에 그릇 세트를 주신다고 나보고 집에 오라고 하셔서 갔었거든? 근데? 근데 갔더니 어머니가 글쎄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쓰레기를 내주시더라고. 에이, 아무리 주워온 거라도 쓰레기는 아니었겠지. 엄마가 원래 빈티지를 좋아하시잖아. 빈티지 좋아하시네. 빈티지가 아니라 그냥 빈티나는 거겠지. 글쎄, 그릇에 먼지도 모를 게 잔뜩 묻어서 얼마나 지저분했다고. 세상에 그 더러운 걸 우리 아빠를 가져다 드리라고 했다니까? 그래도 엄마가 나쁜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닐 거야. 그것도 나름대로 일종의 직업병 아니겠냐?
뭐? 직업병? 그래, 우리 엄마 그릇도 중고차 보듯이 하신 거겠지. 우리가 보기엔 그냥 남이 쓰다 버린 쓰레기라도 엄마 눈에는 그게 보물이라고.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쓰레기를 우리 아빠 갖다 드리라고 하냐고. 글쎄, 엄마 딴에는 장인어른한테 진짜 좋은 거 드리려고 한 거라니까. 참, 안 그래도 엄마한테 아까 연락 왔었어. 어? 뭐라고? 내가 그릇 안 가지고 갔다고 뭐라 하셔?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보물 찾았다고. <laughs> 보물? 뭔 소리야? 완전 새 차 같은 특 A급 중고차가 나왔나 보더라고. 조만간 장인어른 모시고 와보라던데? 아니, 아까 차 한번 알아봐 주신다고 하더니 그 사이에 벌써 알아보신 거야? 아빠 차는 그렇게 급한 게 아닌데. 내가 엄마한테 부탁드렸어. 장인어른 지금 차 너무 오래 타시긴 했잖아. 이제 바꾸실 때 됐어. 하긴 십오 년이나 타셨으면 오래 타신 거지. 그럼 당장 바꾸셔야 해. 안전 문제도 있잖아. 그런가? 당연하지. 좋은 차 나왔을 때 장인어른 모시고 가서 구경이나 해봐. 엄마가 잘해주시겠지. 일주일 후. 아유, 사돈, 어서 오세요. 제가 사돈 오기를 얼마나 목 빠져라 기다렸는데요. 잘 지내셨어요, 사부인? 말도 마세요. 제가 사돈 드리려고 찜한 이 차 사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어찌나 많은지. 손님들한테 이건 예약된 거라고 일일이 설명하느라 아주 진땀 뺐다니까요. <laughs> 근데 제 차는 아직 탈만하긴 한데. 예? 저 차가 아직 탈만하시다고요? 이 차는 지금 여기 있을 게 아니라 박물관으로 들어가야 해요. 여기까지 달려온 것 자체가 기적이라니까. 십오 년이나 탔으면 이제 폐차장 들어갈 때도 됐죠. 십오 년 된 차는요, 사람으로 치면 환갑이에요, 환갑. 차도 사람도 늙으면 은퇴해야죠. 안 그래요? 예? 그 정도예요? 그래. 나 같은 전문가는 엔진 소리만 들어봐도 딱 답이 나와. 지금 엔진이 은퇴시켜달라고 비명을 지른다니까. <laughs> 막말로 오래된 고물차를 계속 끌고 다니시다가 아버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할래? 아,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귀한 물건이 나왔을 때 얼른 갈아타시게 해.
아빠랑 저는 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데요. 이 차가 그렇게 괜찮은 거예요? 당연하지. 자, 봐라. 이런 물건은 중고차계의 하이엔드급 명품이야. 외관 멀쩡하지? 주행거리도 얼마 안 되지? 이건 완전 새 차나 다름없다니까? 어때요, 사돈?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차는 마음에 드시죠? 음, 뭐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남도 아니고 우리 사돈이 여기까지 오셨는데 제가 시세보다 훨씬 싸게 해드릴 테니까 얼른 결정하세요. 중고차 시장에서 이렇게 멀쩡한 차 만나는 거 진짜 쉬운 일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럼 사부인이 이렇게까지 권하시는데 이참에 차를 한번 바꿔볼까? 아유, 그러세요. <laughs> 저 믿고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저한테 차 사고 손해봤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봤다니까요. <laughs> 한 달 뒤. 유진아, 아빠 병원에 입원했다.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왜? 어디가 아프셔? 아빠 교통사고가 났어. 아니, 어쩌다가. 많이 다치셨어요? 거기 어디 병원이야? 내가 당장 갈게. 잠시 후. 아빠, 괜찮아요? 어디가 얼마나 다치신 거야? 응, 목 쪽에 인대가 좀 늘어났고 갈비뼈에 실금이 갔대. 핸들 잡고 있던 오른팔도 부러졌고. 아, 참 어떡해. 괜찮아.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병원에 들어온 김에 좀 쉬어가지 뭐. 아빤 지금 웃음이 나와요. 난 너무 속상한데. 아빠처럼 운전 점잖게 하시는 분이 교통사고라니 말이 안 되잖아. 대체 교통사고가 왜 난 거야? 나도 모르겠어. 신호가 걸려서 차를 세우려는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들어서 앞차를 들이받았지 뭐냐. 뭐? 차 바꾼 지 얼마나 됐다고 차가 말을 안 들어? 그러게 말이다. 그 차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는데 말이다. 신경 쓰이는 거라니? 운전하다 보면 자꾸 어디서 짭조름한 냄새가 나. 오징어 말리는 냄새 같기도 하고. 아무튼 꼭 바닷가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냄새가 어디서 자꾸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 뭐? 바닷가 냄새? 그게 뭐야?
아무튼 느낌이 좀 그랬어. 아무래도 차에 뭔 이상이 있는 것 같아. 알겠어. 내가 내일 정비소 가서 아빠 차 한번 살펴볼게. 며칠 후. 차 사러 오셨어요? 좋은 물건 많아요. 물어보고 가세요.
여기 후기가 좀 이상하던데.
응? 무슨 후기?
인터넷에 누가 뭘 올렸더라고요.
뭐? 인터넷? 아유, 우리는 그런 거 안 해요. 난 나이 먹어서 그런 거 할 줄도 몰라. 차나 한번 보고 가셔.
다음에 올게요.
뭐야? 왜 다들 수군대기만 하고 들어오지를 않아? 아침부터 참 재수가 없으려니까. 차 좀 보여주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마침 너무 좋은 물건이 하나 있어. 여기 이 차는 특 A급이야. 중고차 시장에서 이런 물건 만나기 어려워요. 이건 진짜 숨은 보물을 건져 올린 거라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그렇다니까. 손님은 나만 믿으면 돼요. 내가 이 자리에서만 이십 년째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맞아요. 여기 사장님만 믿으시면 돼요. 저도 여기서 차 샀거든요. 진짜요? 진짜 특 A급이더라고요. 실구매 고객 리얼 찐 후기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아니, 너 언제 왔니, 우리 며느리? <laughs> 내가 얼마 전에 좋은 차 한 대 구해줬더니 또 이렇게 와서 감사 표시를 하네. 어때? 아버지 차 잘 타고 다니시지? 그럼요. 차가 어찌나 잘 나가는지 못 가는 데가 없어요. 바다로도 막 들어간다니까요. <laughs> 예? 바다요? 그게 무슨... 아니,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희 아버지한테 파신 그 차 말이에요, 어머니. 그거 알고 보니까 자동차가 아니라 잠수함이더라고요. 예? 자, 잠수함이요? 예, 그렇다니까요. 진짜 바다에서 건져 올린 잠수함이요. <laughs> 어, 뭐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사장님, 저 다음에 올게요. 어머, 손님, 손님! 여기 계약서에 사인만 하면 되는데 어디 가세요? 예? 이 차 놓치면 후회해요. 이렇게 좋은 기회 다시는 없다니까.
그러게요. 중고차 한 대 값으로 잠수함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아깝다. 야, 너 왜 갑자기 나타나서 영업방해냐? 아까부터 왜 자꾸 잠수함 타령이야? 뭐 잘못 먹었어? 뭘 잘못 드신 건 어머니죠. 양심을 반 말아 드셨잖아요. 뭐, 뭐야? 아니 근데 어디서 자꾸 전화가 와? 잠깐 기다려봐. 통화 좀 하고. 여보세요? 아들?
엄마, 인터넷 봤어?
뭔 인터넷? 내가 인터넷을 어떻게 봐?
누가 우리 매장에 악플을 달았어.
뭐? 악플? 그게 뭐 어떻게 다는 건데?
아우 참, 그게 아니라 누가 우리 매장에서 산 차가 침수차였다고 인터넷에 올렸다니까?
아니 누가 감히 그딴 소리를 해? 침수차라니!
그럼 침수차 아니에요? 카센터에서는 침수차 맞다던데?
설마 너냐? 그놈의 악플인가 뭔가 단 사람이 너야?
악플이 아니라 사실적시죠. 저희 아빠한테 침수차 파신 거 팩트잖아요.
아, 아니 그건...
조사 다 끝냈으니까 또 사기치고 오리발 내밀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게 사기를 쳐도 저랑 저희 아빠를 상대로 사기를 쳐요? 저희 아빠가 그렇게 우스우세요? 예전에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그릇 가져가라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는데.
내가 뭘? 난 사돈어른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한 잘못밖에 없어.
여기 버젓이 증거가 다 있는데 이래도 자꾸 발뺌하실 거예요? 며칠 전.
이거 보세요. 여기 배터리 단자 안쪽에 하얀 결정 같은 거 보이시죠?
예, 이게 뭐예요?
소금입니다.
소금이요?
바닷물에 들어갔던 차들 특징이죠. 침수 차량이네요. 중고차 살 때 침수 이력 같은 거 확인 안 해보셨어요?
사장님이랑 잘 아는 사이라.
와, 이래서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니까. 여기 차량 내부도 보세요. 겉으로 보기엔 멀쩡한데 여기 운전석 의자 밑을 뜯어보니까 그 안에 바다모래가 한가득이더라고요. 세척하고 광만 내서 겉은 멀쩡해 보여도 속은 완전히 썩었어요. 제대로 사기당하셨네. 음.
다시 현재. 어머니가 저희한테 파신 그 침수차 몰고 나갔다가 아버지 교통사고 당하셔서 지금 병원에 누워 계세요. 어떻게 가족한테 그런 사기를 칠 수가 있으세요?
뭐, 어, 몰랐어. 나도 침수차인지 정말 몰랐다고.
진짜 언제까지 그렇게 뻔하게 들통날 거짓말을 계속하실 거예요? 어머니가 모르셨을 리가 없잖아요.
나 진짜 몰랐다니까?
제가 증거까지 다 확보했는데 자꾸 오리발 내미실 거예요?
증거라니, 무슨 증거?
왜요? 제가 증거 잡았다니까 걱정되세요? 어머니 사기 행각 들통날까봐? 근데요, 어머니가 먼저 걱정해야 될 건 저희 아버지 아닌가요? 저희 아버지가 입원해 계신다고 했으면 어디가 얼마나 다치셨냐 걱정하고 사과부터 하는 게 순서죠.
너희 아버지 차 사고 난 것까지 내 탓이니? 난 좋은 차 소개해준 죄밖에 없어.
이렇게 끝까지 발뺌하시면 저도 어쩔 수 없죠. 어머니가 진심 어린 사과라도 한마디 하시면 서로 좋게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요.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뭐, 뭐? 경찰에 신고? 시어머니를 지금 콩밥 먹이겠다는 거냐?
콩밥 드실 짓을 하셨으면 콩밥 드셔야죠. 이 사건 법대로 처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시어머니한테 콩밥 먹이겠다는 소리를 해? 무섭다 무서워.
제일 무서운 건 어머니죠. 가족을 상대로 사기친 분이 누구더러 무섭대?
여보세요? 아들, 엄마 매장으로 빨리 좀 와라. 지금 네 처가 엄마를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남의 가게에 와서 난리를 치고 있어. 빨리 이쪽으로 좀 와.
잠시 후.
당신 미쳤어? 우리 엄마한테 대체 왜 그래?
당신이랑 어머니랑 한통속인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대놓고 편 안 들어도 돼. 둘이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이더라. 이쯤 되면 모자 사기단 아니야?
대체 무슨 증거를 가지고 이렇게 큰 소리야? 우리가 사기쳤다는 증거 있어? 엄마도 침수 차량인지 모르셨다잖아.
거짓말 좀 그만해. 당신이랑 어머니랑 둘이 한밤중에 세차하는 씨씨티비 영상 다 확보했어. 우리 아빠한테 팔 차를 열심히도 닦고 있더라.
세차하는 게 뭐 어때서? 난 장인어른 타실 차니까 좀 더 깨끗하게 해서 드리려고 한 죄밖에 없다고.
아, 그러셔? 근데 어떡하나? 음성 파일 내용은 그게 아니던데?
뭐?
중고차 거래 전날 음성 파일. 남편 시점.
엄마, 이 차 얼마에 팔 거야? 장인어른은 가족인데 가족 할인 있나?
가족 할인 같은 소리하고 있네. 아는 사이일수록 계산은 철저해야지. 차값 전부 제대로 받아낼 거야. <laughs>
그래도 너무한다. 이거 바다에 들어갔다 나온 차라며.
일반 사람들은 절대 몰라. 이렇게 깨끗하게 세차까지 해주는데 바다에 빠졌는지 강물에 들어갔는지 알게 뭐니?
하긴 뭐 어디 침수 차량입니다 하고 써있는 것도 아니니까. <laughs>
다시 현재. 이래도 모자 사기단이 아니야? 어쩐지 평소엔 신경도 안 쓰더니 우리 아빠 위해주는 척 차 바꿔드려라 안전을 생각해라 하면서 바람 잡을 때부터 알아봤어 했어. 그래, 네 말 듣고 안전 생각해서 차 바꿨는데 아빠 지금 어떻게 되셨어? 평생 무사고 운전이셨던 분이 차 바꾸고 한 달 만에 브레이크 결함으로 병원에 누워 계셔. 이게 네가 말한 안전이니?
여보, 생각을 해봐. 어차피 이건 새 차가 아니라 중고차잖아. 중고차라는 게 원래 이런저런 사연이 다 있는 거라고. 그걸 가지고 사기쳤다고 할 거면 중고차를 사지 말고 새 차를 샀어야지.
똥차만 취급하시더니 아들도 아주 특 A급 똥차로 낳아놓으셨네요. 저 이 똥차도 반납할 테니까 어머니가 데려가서 새 차를 하든 폐차를 시키든 마음대로 하세요. 그리고 경찰 조사 철저히 받으세요. 자동차는 사람 목숨하고 직결된 거예요. 사람 목숨 갖고 장난질 친 대가는 치르셔야죠. 한 달 후. 어머니, 응? 이거 우리 며느리 목소리 아니야? 야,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너 때문에 영업정지 먹고 지금 나 화병 나서 누워있는 거 안 보이냐? 벌금만 얼마를 먹었는지 알아? 너 때문에 우리 아주 쫄딱 망했다고! 어머니한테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더 드리려고요. 뭐? 선물? 자, 이쪽으로 들여놓으세요. 전부 여기 거실에 쌓아주시면 돼요. 아니, 이게 다 뭐야? 왜요? 어머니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아유, 냄새! 이거 전부 쓰레기 같은데? 쓰레기라뇨. 말씀을 너무 섭섭하게 하신다. <laughs> 제가 온 동네 재활용품 처리장을 싹 뒤져서 어머니 좋아하실 만한 건 싹 다 주워왔는데요. 옷이랑 신발, 그릇, 이불까지. 한 살림 장만해 왔으니까 살림에 보태세요. 안 그래도 벌금 때문에 힘드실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저, 저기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열받지 마시고 한 푼이라도 아낄 생각을 하세요. 저 위자료까지 주셔야죠. 아직 이혼 소송 중인 거 아시죠? 제 마지막 선물이니까 사양 말고 깨끗하게 물고 빨고 하셔서 오래오래 잘 쓰세요. 그 후 저는 남편과 이혼 소송 끝에 깨끗하게 갈라섰습니다. 시어머니와 짜고 저와 친정아버지에게 사기를 친 것도 모자라 끝까지 자기 어머니 편만 들고 나서니 도저히 한 지붕 아래 같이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다친 몸을 완전히 회복하고 무사히 퇴원하셨어요. 아버지가 퇴원하시던 날 전 바로 아버지를 모시고 자동차 매장으로 가서 좋은 세단 하나 계약해드렸습니다. 남편한테 받은 위자료로요. 똥차 가고 나면 벤츠 온다는 말 있잖아요. 제 인생에서도 구질구질한 똥차 한 대 빠져나갔으니 멋진 벤츠 만날 날을 꿈꾸며 아버지 모시고 행복하게 살 겁니다.